복을 보여준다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복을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복이시니기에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우리가 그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해피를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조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안에 복이 있는 것, 그것도 참 놀랍고 큰 은혜인데요. 그것으로 우리 성도의 삶이 멈추는 되는 것이 아니라, 멈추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복을 이 세상에 증거하는 사람들, 사람들이 보았을 때에 와, 저기에 복이 있구나. 아, 저런 삶이 정말 말씀의 삶이구나. 은혜의 삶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을 보여주는, 세상에 드러내는 빛과 소금의 사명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사기 십칠 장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 안에 주신 그 복을, 우리가 누리는, 누리고 있는 그 복을 이 세상에 드러낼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모든 사람들은 그래서 복을 찾습니다. 복을 많이 받기 원하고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노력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신앙생활은요, 내가 그것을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것인데, 그 비밀 안에서 이제는 그, 어, 그 비밀을 알 때에 이제는 그 비밀 안에서 우리가 복을 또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데, 첫 번째, 어떻게 해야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복을 나도 누릴 뿐만이 아니라 세상에 드러낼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오늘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회개할 때에 우리가 그 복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에브라임 산지에 미가라는 사람이 있었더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가 어떤 사정이 있나 보면 이 절 말씀 보면, 어머니에게 이르되 은 천백을 어머니가 잃어버리셨으므로 저주하시고 내 귀에도 말씀하셨더니 보소서 이 은이 내게 있나이다. 내가 그것을 가졌나이다 하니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라고 얘기했어요. 미가라는 아들이 어머니의 은 천백을 훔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화가 나니까 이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저주하고 어, 용서하지 못하는 분노를 나타내죠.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미가라는 아들이 어떻게 했다? 회개하고 어머니께 자신의 잘못을 갖다 고백하고요. 그 은을 어머니께 돌려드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어머니 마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저주하던 그 어머니 마음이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어요. 이르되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 받기를 원하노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람도 자녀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에 어머니가 너 그럴 줄 알았어. 너였지 이놈. <laughs> 잘, 잘 걸렸어. 이렇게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어, 어머니도 그 분노가 사르르 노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들 미가의 죄에 대해서 그 마음이 풀려지고요. 또 마음이 풀려진 것뿐만 아니라 자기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복들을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어머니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엘서에도 이 똑같은 장면이 나옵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유다의 죄가 그게 치달리니까 하나님께서는요, 메뚜기의 재앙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때 요엘 선지자가 백성들 앞에 나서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인애로우시고 자비로우시니 회개하고 돌아오십시오. 회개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재앙을, 그 저주를 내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회개하면요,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주어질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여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를 믿는 백성들을 통하여서 이 땅이 저주를 받고 이 나라가 저주를 받지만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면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이 나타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 말씀이 어떻게 나타난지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우리가 잘 행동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십구 절에는요, 그 사랑이 우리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우리가 복을 구하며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면요, 복이 그냥 굴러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니까 우리 곡간이 차고 넘치는 거예요. 우리 기름이 넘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열심히 해서? 아니요. 우리의 죄악들을 돌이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이제는 너, 너희들이 나라들 가운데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세상에서 시달리는 민족과 나라가 아니라 이제는 세상을 다스리는 나라로 바꾸시겠다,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뿐만이 아니라 물질적인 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팔 절에는요, 요엘서에서 가장 유명한 말씀인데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아멘.
아멘.
무엇을 할 때? 회개할 때에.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물질적인 복으로서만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가득 채워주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한다라는 것이죠. 비전, 꿈을 말한다는 것입니다. 이 땅의 청년들이 그냥 돈 버는 것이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비전으로 일어난다는 것이에요. 그 비전의 자리가 여러분의 자녀가 되시기를, 여러분 자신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어떨 때요? 회개할 때요. 우리 안에 우리가 겉모습은 사람이 볼 때, 아, 저 사람 참 좋은 사람이다. 아, 참 나이스한 사람이네. 아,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이야. 성, 성실한 사람이야. 칭찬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안에 범죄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우리가 회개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는 자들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복을 내려주시되 하나님의 영을 물붓듯이 부어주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 이들은 이상을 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비전을 보는 말미암아 그 비전대로 살아가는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삶 속에서 이제는 세상 가운데에 드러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가장 놀라운 복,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천 년 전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임마누엘의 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로서 이천 년 전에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한 자들에게 오늘 이 시간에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임마누엘의 구세주로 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우리 안에 오신 것, 그것이 너무나 큰 놀라운 복이고요. 우리가 회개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살아갈 때에 이제는 이 땅 가운데에 하나님이 이 땅에 부어주신 그 놀라운 복을 선전하는, 아름답게 드러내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데 사사기 십칠 장 말씀은요, 그 회개의 모습이 조금 이상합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보면 미가가 은 천백을 어머니에게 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그 어머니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이것을 신상을 만들겠다라고 얘기해요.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은은 누구에게? 여호와께 드리는데 그 은을 갖고 무엇을 만든다? 우상, 신상을 만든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포커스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드린다라고 하지만 무엇을 만들고 있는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인데, 말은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물인데 실제적으로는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상에게 드려진다는 거예요. 그 우상은 뭔데요? 나를 만족시키는, 나에게 복을 주는, 내가 갖고자 얻고자 하는 것들을 준다고 약속하는 우상, 맘몬, 돈의 우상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회개한다는 것은 온전한 회개를 얘기합니다. 그냥 내가 아 잘못했다 후회하는 것, 그것을 성경은 후, 회개라고 얘기하지 않는 것이죠. 회개란 우리가 잘못된 길을, 세상의 우상의 길로 갔던 나의 삶의 방향을 돌이켜서 누구에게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을 회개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미가의 어머니는요, 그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부산.
하나님이 아닌 우상에게로 가고 있는 거예요. 말은 회개인데 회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를 해도 온전한 회개가 앞에 드려져야 되는 것이죠. 어머니의 사랑, 뜨거운 사랑입니다. 이 땅 가운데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얘기하는 어머니의 사랑이죠. 근데 가장 큰 사랑일지 몰라도 그것이 옳은 사랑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면 미가가 그 은을 어머니에게 도로 주었으므로 그 어머니가 은 이백을 가져다가 은장사에게 주어 한 신상을 새기고 한 신상을 부어 만들었더니 그 신상이 미가의 집에 있더라 라고 얘기했어요. 회개를 해야 되는데 회개가 아니라 도리어 우상이 만들어진 안타까운 모습이 그 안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회개한다고 하였지만 신, 신앙생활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 신앙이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종교적인 행위를 할지 몰라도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린, 그리고 내 형식만 남아버린 잘못된 내가 원하는 것들만 요구하는 잘못된 신앙이 있지 않은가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복이 아니라 왜 이런 잘못된 복의 방향을 찾아가고 있을까요? 그 이유는요, 우리가 잘못된 복에 대한 개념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사람의 것들의 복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의 개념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려면 복은 언제 나타나는가, 복을 어떻게 할 때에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가. 두 번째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 우리가 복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게 되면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왕은 어떤 사람입니까? 나라를 다스리는 사람이에요. 왕은 명령권자예요. 그 말에 따라서 나라가 움직여지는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누가 없었다고요? 왕이 없었대요. 다스리는 사람이 없었대요. 근데 여기서는요, 사람으로서의 왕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신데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왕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지 아니하니까, 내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아니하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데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움직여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불려지는 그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모습이 보여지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의 모습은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다. 이스라엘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떠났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린 나라가 바로 여러분의 삶이 되어야 될 텐데, 우리가 정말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루의 삶 속에, 여러분의 직장 속에서, 여러분의 만남 속에서, 여러분의 혼자 있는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정말 여러분을 다스리고 계셨습니까? 왕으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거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왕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나의 취미생활들이, 나의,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 나의 우상이 되어서 나의 주인으로서 명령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그 인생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드러낼 수 없는 인생입니다. 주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 주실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아가는 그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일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에덴 동산이잖아요. 에덴 동산은요, 어느 것 하나 부족함이 없는 동산이에요. 복, 복으로 얘기하면 복으로 가득 찬 곳이 에덴 동산이에요. 왜냐하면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어 주셨다면 그것이 어떤 고통과 슬픔과 아픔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은 어떤 곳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된다면 그것은 바로 에덴 동산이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시니까 어떤 문제만 드러납니까? 상황이 이렇다. 경제가, 나의 사람과의 문제가, 나의 건강이 이런 것이 문제가 있다라고 천국이 아닌 지옥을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복을 드러내야 될 텐데 복이 아니라 그냥 내가 주인된 삶, 돈이 주인된 삶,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환경과 조건 가운데서 같이 어려움 당하는 삶만 내, 나타내고 있지 않은가 우리가 찾아봐야 되는 것이죠. 한 유명한 식당을 찾아가면 리포터들이 묻습니다. 이 식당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식당 주인이 갖고 있는 어떤 노하우들을, 어떤 음식의 비밀들을 이제 소개하고 또 어, 얼마나 그것이 맛있는지 또 먹어보면서 우리의 그 눈과 <laughs> 입맛을 자극시킵니다. 근데요, 어떤 그 식당 주인을 보니까요, 그 가게를 연 지 십오 년이 됐는데 십오 년 동안 여태까지 하루 쉬었대요. 네? 우리가 보통 일을 할 때에 어떤 우리는 선데이 주일을 쉬잖아요. 그리고 어떤 명절이라든지 뭐 생일날이라든지 자녀들의 운동회, 뭐 졸업식, 그런 결혼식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럼 쉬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 사장님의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는 십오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정말 딱 하루 쉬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설에는 꼭 쉬겠다, 그런 포부를 밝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어떤 종업원인데 사장님이 일을 시키는데 십 년 동안 하루밖에 쉬지 못하겠다. 그래서 내가 어, 결혼식에도 가야 되고 어, 내 자녀 운동회 날도 학교를 가야 되는데 이 사장님 때문에 못 갔다라고 한다면 이 사람은 sue를 해도요 엄청나게 걸릴 것 같거든요. 근데 이 사장님은요 그런 sue를 당할 만한 삶을 자기가 살고 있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죠. 내가 사랑하니까 그것에 대하여 불만이 없는 거예요. 쉬어도 사장이니까 내 마음대로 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쉬고 싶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명절이든지 결혼식이든지 운동회 날인지. 그래서 자녀한테 미안하다고 얘기하지만 그것을 사랑하니까 힘들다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뭐래도 나는 그 일을 진행하고 있는 거죠. 우리 삶 속에 세상의 물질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에요 힘든 걸 모르고 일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지 아니하니까 짜증나는 거예요. 언제 끝나나 시간만 보고 있는 거죠. 퇴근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 왜? 지겨우니까. 나는 이 회사 빨리 끝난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운동하러 가야 되니까. 나는 이 회사에서 일하는 것보다 나는 내가 좋아하는 누구를 만나야 되니까 퇴근 시간만 기다리는 거예요. 우리가 직장생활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직장생활 열심히 하는 정도가 아니라 직장을요 사랑하라고 얘기해요. 왜? 주님이 주신 선교지니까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하나님을 사랑하기 시작한 것이 이 교회뿐만이 아니라 우리 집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직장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의 만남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이것을 해야 되니까 그것만 하고 요것까지만 하고 나머지는 내 맘대로 살아가려는 우상을 섬기는 삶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행복한 사람, 직장에서도 행복하고 가정에서도 행복하고, 왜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내게 허락하신 선교지이기 때문에 그곳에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어렵지만 우상숭배는 너무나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켜간다는 것은 어떨 때는 우리에게 부담이 되기도 하지만 우상숭배는요 너무 쉬워요. 왜요? 우리에게 재밌는 것을 제공해 주거든요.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지금 사랑하는 것을 만족시켜주기 때문에 우상숭배는 너무나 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 미가가, 그 미가의 어머니가 계속해서 범죄하고 범죄하고 우상숭배로 빠져드는 것이죠. 왜? 죄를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가 죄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더 좋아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할 때에 우리는 우상숭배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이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그 복을 이 세상 가운데 이것이 복이다 라고 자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왕 대신 하나님을 드러내는 삶이 복된 삶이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니, 반대로 주님이 나의 왕이시면 사람마다 자기의 소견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생각대로 살아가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어떻게 해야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보여주는 삶이 될 수 있을까요? 세 번째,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에 복이 드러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유다의 베들레헴에서 한 청년이 레위인으로서 거기에 거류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청년이, 레위인이요, 자기가 거주할 것을 찾고자 해서 예들, 베르, 어, 베들레헴을 떠나서 에브라임 산지 미가의 집에 이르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를 만난 미가가 그 레위인에게 묻습니다. 너는 어디서부터 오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나는 유다 베들레헴의 레위인으로서 거류할 것을 찾으러 가노라 하는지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어디로, 어디에 사는가 참 중요하죠. 그래서 어, 뭐니 뭐니 해도 땅을 사야 된다, 뭐 그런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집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 하는데 이 레위인에게도 어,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어디서 살아야 될까? 몫이 중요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요, 레위인은요 어디서 일하는 사람이죠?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예배하는 일을 돕는 사람이고 하나님께 제사하는 일을 담당하는 사람이 레위인인데요. 그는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디 가면 좀 잘 살 수 있을까? 어디가 몫이 좋은가? 어딜 가야 성공할 수 있을까라는 찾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가 지금 미가 집에 이르렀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쓰임받아야 될 인생, 하나님을 영광을 위하여 사명으로 부름받은 사람이 이 세상을 성공을 쫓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 보면 미가가 그 레위인에게 좋은 조건을 제시합니다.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거주하며 나를 위하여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내가 해마다 은열과 의복 한 벌과 먹을 것을 주리라 하므로 레위인이 들어가더라. 그 레위인이 그 사람과 함께 거주하기를 만족하게 생각했으니 이는 그 청년이 미가의 아들 중 하나같이 됨이라. 이 레위인이 직업 없이 빈둥빈둥 거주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방황하던 그 인생이 미가를 만나서 성공했나요? 옷도 생겼고요. 먹을 것도 생겼고요. 집도 생겼어요. 그래서 미가의 아들같이 됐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가 자기 재산을 줄 정도로 그를 대우했다는 것이잖아요. 야, 성공했습니다. 복 받았습니다. 아니요. 세상의 기준에서는 그가 출세했을지 몰라요. 그러나 그는 사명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될 사람이 사람의 아들이 되어버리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될 사람이 한 집안의 제사장으로서 우상을 섬기는 일들을 겸하게 되는 웃지 못할 사건이 이 성경에서는 그 레위인에게는 성공이라는 잘못된 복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갔을까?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실 줄을 아노라 하니라. 이것이 굉장한 착각입니다. 레위인이 이곳에 있으니까, 제사장이 있으니까 내가 복 받을 거야. 내가 우상을 섬기니까 그 우상이 나에게 복을 줄 거야. 그 말과 똑같은 얘기잖아요. 레위인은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나를 위하여 사람을 제사장을 삼고 나를 위한 제사장을 삼았을 때 내가 복을 받을 것이다 말하는 그 미가의 착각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사람들의 모습이 있죠? 그리스도인이지만 어떤 사람들은요, 잘못된 믿음이 있고 나쁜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이죠? 이 사람은? 잘못 생각하고 있고 행동도 나쁘게 해요. 두말할 것 없이 이 사람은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놈이에요. 근데 우리가 복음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있어요. 근데 우리의 행동은요, 나쁘게 행동해요. 어떤 그리스도인일까요? 이 세상에 욕먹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야, 네가 그리스도인이냐? 세상 사람들에게 손깍질 당하는 잘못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믿음은 맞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는 복음에 대한 확신은 있을지 몰라도 행동이 엉터리일 때에 이 세상에서 부끄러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세 번째는요, 잘못된 믿음이 있지만, 믿음은 잘못됐지만, 복음은 잘못됐지만 행동이 착하고 아름다워요. 그럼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질까요? 야, 저 사람들이 진짜지. 저 기독교인들 봐. 맨날 싸우고 도둑질하고 범죄하는 기독교인들은 잘못됐어. 이 사람들이 진짜야.
그리스도인들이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이단을 들어서 그리스도인들을 징계하신다라고 얘기해요. 이단들이요, 그들의 삶의 특징이 뭔데요? 율법주의잖아요. 내가 이것을 해야 구원받는다는 생각. 잘못, 믿는 것은 잘못됐는데 행동은 착하고 잘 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요, 그 사람들이 진짜 좋아 보여지는 거예요. 이단들의 모습이 그렇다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은요, 참된 믿음과 좋은 행동, 이 두 가지가 같이 갈 때에 하나님 보시기에 인정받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정받을 뿐만이 아니라 참된 믿음과 좋은 행동이 나타날 때에 세상에서도 복음의 영향력, 아, 저 사람들 안에 하나님이 담겨져 있구나, 하나님이 주신 복이 저것이구나, 하나님이 주신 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요, 참된 믿음만으로서 끝나서는 안 되는 것이죠. 우리의 행동도 주님이 주시는 올바른 행동이 여러분의 행동이, 저의 행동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어떤 자매에게 어, 상담을 받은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자매가 고민을 합니다. 자기는 어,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직장을 좀 다니고 싶지 않고 좀 그만두고 싶은데 이번에 단기 선교를 가는데 이 직장이 좀 휴가를 냈는데 아마 그것이 통과가 안 되면 그냥 직장을 그만두고 단기 선교를 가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야, 진짜 대단하다. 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제 직장도 그냥 사표 낼 각오를 하고 그 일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직장을 다닐 때에 그만둬도 좋을 만큼 이 사람이 하찮게 생각하고 있구나. 그러면 직장 생활에서 어떻게 행동을 할까요? 예? 나는 언제든지 그만둘 수 있어 하는 자세로 그 직장 생활을 한다면 사람들이 볼 때에 이 사람의 모습을 어떻게 볼까요? 야, 저 사람 참 믿음 좋다 라고만 생각할까요? 아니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요, 참된 믿음과 더불어서 그 직장에서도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충성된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너희 상전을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대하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오리를 가자고 하면 어떻게 해라? 십리를 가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직장생활 내가 시간당 페이를 십 불, 이십 불 받는 그만큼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해진 시간에 한 시간, 두 시간 정확하게 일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 너희가 어떻게 하라? 더 하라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모습은 착한 행실을 보여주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전해야 될 사람, 하나님의 복을 보여줘야 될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내가 열심히 돈 벌기 위해서 직장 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직장은 무엇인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선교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직장에서 선교지로서 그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또 내가 단기 선교나 어떤 하나님의 사역들에 대해서도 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의 이 직장이나 선교지에서는 막해요. 왜? 아, 난 별로 이거 하고 싶지 않아. 형편없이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람들의 선교지에서는 구원의 역사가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해요. 그리고선 여기서 실패한 선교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 또 다른 선교지에 가서는 이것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아, 단기 선교 너무 감사합니다. 그 일들을 감당한다?
그것은 어떤 모습이에요? 참된 믿음과 나쁜 행동의 모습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우리 가정에서도 선교지로서 하나님의 모습을 드러내야 되고, 그래서 우리 믿지 않는 가족들을 구원시켜야 되고, 우리 직장도 선교지로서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죽도록 충성하는 것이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죽도록 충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우리 직장이 선교지가 되고, 또한 우리 가정이 선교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모습이 드러내, 아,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곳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보게 되면 이 모든 일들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는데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그렇게 쉽지 않잖아요. 가정도 선교지처럼 살아가고, 직장도 선교지처럼 살아가고, 내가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도 선교사처럼 살아간다? 그것이 쉽지 않아요. 항상 실패하고 넘어졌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잖아요. 근데 성경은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유를, 능력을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시는데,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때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니라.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아멘.
우리가 실패할지라도 실패하지 않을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기로 결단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는 일들이 되어지게 바꾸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또한 우리에게 능력도 주어주시고 그 모든 환경과 이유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수 안에서 세상 사람들은 실패할지라도, 나의 결심은 무너진다 할지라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이루신다라고 성경 말씀하십니다. 신의로 살아가면 누가 이루신다? 하나님이. 순종하면 누가 이루신다? 하나님이. 그 약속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우리가 우리의 죄악들을 회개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안에 나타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냥 단순히 그 말씀 지키고, 아, 이제 교회 시간 끝났으니까 나는 다시 세상에 나와서 즐거움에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 안에서 살아가는 삶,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심을 말미암아 내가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복을 드러내는 인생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